1892년 10월 28일과 11월 3일 미국 남장로교 7인의 선발대가 도착하여 호남 지역을 선교지역으로 정한 후 호남에서 선교의 문을 열었습니다. 2019년 3월 14일 양림동 선교사들의 유업을 잇고자 허철선 하우스를 오픈하였습니다. 그리고 유진벨 가문의 한민족 사랑이 땅끝 북한 선교로 이어지듯 땅끝 이스라엘 선교로 이어가는 허철선 가문을 일으켰습니다. 2019년 4월 6일 7인의 이스라엘 선교사 파송을 시작으로 현재 12명의 선교사가 아랍인과 유대인을 섬기기 위해 이스라엘 갈멜산으로 파송되고 있습니다. 이곳 허철선 선교사 사택을 지키는 동안 허철선 기념사업회를 통해 선교사를 연구, 기념하고 공유하는 일, 그리고 선교사를 파송 후원하는 일을 성실히 진행하였습니다. 이것의 열매가 12명의 선교사와 이스라엘 갈멜 선교센터입니다. 새로운 시기를 맞이하며 선교에 더 집중하기 위해 허철선 기념사업회와 긴밀한 연계 속에서 허철선 이스라엘 선교회를 시작하여 독립적으로 운영합니다. 1892년 7인의 파송 선교사, 그리고 1965년 허철선 선교사와 그 가족의 파송, 이제 2022년 이스라엘 선교사 12인을 통해 영광스러운 일을 잇게 됩니다.
나팔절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왕이 오신다. 깃발을 높이 들라. King is coming. 많은 물소리로 노래하며 경배하네. 샬롬 샬롬 예루살렘.
בשם אדוני ישוע ישוע. 예수와.
새로운 사람들과 같이 예배를 드려서 좋았습니다. 아니 또 인디아 비행기 타고 영화 보면서 도너츠를 먹고 싶어요. 네, 예수님이랑 천사랑 춤춰서 재밌었어요.
저번 10일 예배보다 이번이 더 좋았어요. 왜냐면 작년 거제에서 드린 것보다 여기서 드린 게 더 좋았거든요.
이번 10일 예배는 더욱 좋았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린아이들이 와서 예배도 같이 인도하고 춤도 같이 인도하면서 예배가 더욱 새롭게 풀어졌던 것 같습니다.
이제 나팔절에서부터 욤키푸르 예배가 이제 매년 항상 그랬듯이 이제 이스라엘에 또 와가지고 여러 나라 사람들하고 예배하고 춤추는 게 참 즐거웠어요.
이번에 온 게 올해 두 번째인데 갈멜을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갈멜에 오면 매일매일이 참 재밌는 것 같습니다.
저는 항상 이제 이스라엘 올 때마다 좋죠. 이제 제 집 같은 곳이에요. 이번에도 한국을 탈출하고 여기 오니 정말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주현영 선교사입니다. 저의 이번 이스라엘 여정은 하나님 나라가 전진하는 것을 확인하는 시간이었습니다. 3년 전 처음 갈멜에서 다윗 장막 예배를 시작한 이후에 이곳의 침체된 분위기가 바뀌고 살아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각 나라에서 기도의 집들이 이곳 갈멜에서 생겨나고 있습니다. 둘째, 갈멜과 하이파 지역에 전 세계에서 모인 유학생과 자원봉사자들이 갈멜 다윗 장막 예배에 함께하면서 그들의 영이 살아나고 그들의 삶이 바뀌고 예배자로 헌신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별히 코로나 기간 동안에 저희 선교사들과 함께 예배를 드렸던 브라질에서 온 탈리타가 브라질로 돌아갔다가 다시 예배자로 살아보겠다고 이스라엘에 들어왔고, 이스라엘 통해서 11월에 다시 거제로 들어가서 예배자로 훈련을 받기로 결단했던 사건입니다. 갈멜 다윗 장막 예배센터를 통해서 전 세계의 예배자를 모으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되는 감사하고 귀한 시간들이었습니다.
저는 새 아이와 함께 이스라엘에 처음으로 오게 된 김선희입니다. 이스라엘이 국가적으로든 가정 안에서든 말씀을 맡은 민족으로 살아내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나라 전체적으로 안식일을 토요일로 정확히 지켜내는 모습과 가정에서 베란다와 마당에 초막을 지어 초막절 절기를 지키는 모습이 인상 깊었습니다. 무엇보다 이들과 함께 이 중요한 절기 때 기뻐하며 춤추며 예수님의 구원을 노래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선교사로서 한 걸음 내딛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선교의 열매들을 함께 소망하며 영광의 가문 가족으로 함께 서주심에 항상 감사드립니다. 영광의 가문이 1000명이 될 때까지 계속됩니다. 현재 허마르다 헌틀리 여사의 자녀와 손자, 손녀 14명을 시작으로 177명의 가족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1만 온 1구자, 개인, 가족, 지인들이 함께 영광의 가족이 되어주셨습니다.